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고려제강이죠. 예. 시간에서 상한가가 갔는데요. 초전도체 관련주이기도 한데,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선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기 전에 우리 공부를 조금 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캔들을 좀 중요시하게 봐요. 그래서 캔들 중에 여러분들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음이 나오고 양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 두 캔들은 하는 역할이 틀려요. 자, 보시면 자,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은 뭐냐면 얘가 고점에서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뭐다? 하락으로 가는 캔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과 음이 이렇게 고점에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양과 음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음봉이 나오면 거의 하락한다고 보시면 돼요. 양과 음, 음봉, 하락. 그쵸? 이건 뭐다? 하락을 부추기는 캔들이다. 고점에서 나오면. 대신 음과 양은 뭐다? 반전의 캔들이에요. 반전의 캔들. 그래서 이렇게 음과 양이 이렇게 나오면, 그쵸? 음과 양 반전, 뭐 음과 양, 그쵸? 반전. 거의 비슷한 캔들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알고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하나 더 알고 넘어가야 되는데, 주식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쵸? 자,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눌림목이야. 눌림목이란 뭐예요? 우리가 높은 산이 있어. 막 진짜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예, 절대 못 올라가죠. 예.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이렇게 올라간다. 쉬어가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주식도 마찬가지야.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이렇게 쉬어가잖아. 이렇게 쉬어가는 거는 우린 뭐라 그래요? 눌림목이라고 해요. 눌림목 구간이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겨. 그래서 고민 끝에 희한하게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고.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다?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 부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종목은 지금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죠. 예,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이에요. 자, 월봉보다는 우리가 주봉에서 좀 보면, 자, 주봉에서 보니까 예, 이 가격, 꼬리를 뺀 가격을 좀 중요시하고 이 가격 정도가 좀 중요하게 보이고, 우리가 여러분들 주봉에서 60일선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주봉에서 60일선은 뭐냐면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왜 그러냐면 한 달 영업일수를 대략 20일이죠. 3개월이면 며칠이야? 60일 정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분기 실적을 3개월마다 발표하니까 예, 주봉 60일선을 이렇게 분기 실적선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주봉 60일선을 돌파할 때 여러분들 실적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테마주니까 좀 예외긴 하겠죠. 그래서 우량주에 한해서는 굉장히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만 원을 이렇게 일봉에 긋고요. 그어요. 3만 원 일봉에 긋고, 자, 차트를 조금 작게 해서 보면, 자, 분봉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분봉에서 좀 볼게요. 자, 분봉이 이제 30분봉인데, 우리가 분봉에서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 22 이평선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20 이평선은 무엇을 의미할까? 맞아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얘기해. 뭐냐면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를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평선이 상승으로 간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잖아. 그쵸? 그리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야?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 이걸 믿으시냐고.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매매해야 될 거는 뭐다? 이평선이 상승을 하는 구간이야. 여러분들이 암만 하락 구간에서, 이평선이 하락 구간에서 1억 원을 지금 매수해봐. 절대 이평선을 이기고 올라갈 수 없어. 여러분들 이평선에 순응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평선에 순응하는 습관을 지금 기르셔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보다 이평선이 상승 추세에서만 매매하는 습관만 길러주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매매하는데 편하실 거예요. 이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여러분들과 세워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라는 소통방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요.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편하게 입장하실 분들은 입장하시고요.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봅시다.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 점상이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점상. 점상. 점상은 뭐야? 바로 상한가를 가는 걸 점상이라고 그래요. 점상 매매법에 대해 좀 설명드리면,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점상이 나오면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쌓이잖아요. 여기다가 한 줄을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한 줄 매수 걸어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도 점상으로 끝날 확률이 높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이거는 점상이 나오면 절대 매도하지 마셔요. 아시겠죠? 자, 내일 이제 32,700원에 시작을 합니다. 32,700원에 시작을 해요. 그쵸? 여기서 시작을 하고 차트를 조금만 작게 볼게요. 자, 보면 여기서 조금 고점이 보이죠? 결론적으로 뭐냐면 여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야. 이 여자리의 돌파가 34,000원 정도, 그쵸? 보이지가 않으니까 우리 여기서 보면 잘 보이니까 같이 여기서 봐요. 자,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야. 32,700원에. 그쵸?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장대 양봉의 상한가가 나오면 제일 좋아요. 그리고 34,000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주는 윗꼬리가 나와야 보다 우리는 이 두 패턴이 나와야 신고가의 영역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당연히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크죠. 앞에 이 매물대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위와 아래를 흔들어주는 봉도 나올 수가 있지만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점상이 아니면 무조건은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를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오늘 브리핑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소통방 많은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